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테라사이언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테라사이언스가 어제 크게 폭락을 했습니다. 자, 분석 결과 발표 지연 때문이죠. 자, 애초에 6월 중순에 발표할 예정이었는데 아직까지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자, 시장이 성분 분석 실패로 판단한 것 아닌가 하는 이런 우려감에 폭락한 거죠. 자, 그리고 중간 보고서에서 다른 이 리튬 염호 대비 낮은 농도로 밝혀졌습니다. 고산지대 염호가 아니기 때문이죠. 자, 쉽게 말해서 대단한 재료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제 조회 공시 요구가 떴었는데, 자, 최근 주가 급등에 대해서 한 달 전에 한국거래소에서 이 거래소에서 조회 공시를 요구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별도로 공시할 중요한 정보가 없음을 알려드린다 라고 밝혔었죠. 자, 기대감과 투심이 무너진 겁니다. 주가가 급등한 이유가 없다라고 한 거니까요. 자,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요날의 하락은 그냥 차익 실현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작전 주면 여기서 개미를 털 것이 아니라 개미를 꼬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자, 일단 하락 잉태형 캔들이죠. 전날의 양봉을 감싸고 있는 음봉, 그리고 거래가 상당히 많이 실렸습니다. 자, 어제의 수급, 요 빨간 양봉의 수급, 어제 상승분을 다 반납했습니다. 하루 만에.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신고가, 여기가 신고가였죠. 신고가라는 것은 고점이라는 건데, 고점에서 거래가 실린 장대 음봉은 차익 실현입니다. 세력의 차익 실현 패턴 중에서 가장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패턴이 고점에서의 장대 음봉, 거래가 실린 이겁니다. 자, 이 거래라는 것은 속일 수 있는 지표가 아니기 때문에 차익 실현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작전이 끝난 것이냐? 그건 또 아닙니다. 자, 요새 이 작전주는 한순간에 다 털어먹지 않습니다. 법망도 피해가야 되고 장기간의 계획, 요 많은 물량을 단 하루아침에 다 털어낼 수 없기 때문에 이 정도의 물량을 팔 것이다 라고 하면은 분할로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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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청산하는 겁니다. 요 하나 나온 거죠. 자, 이 과정 중에 수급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반등 한번 주고, 다시 떨어지다가 반등 한번 주고, 떨어지다가 반등 한번 주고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분할 청산을 하는 겁니다. 어차피 뉴스로 개인들 투심을 조종하고 개인들을 도구로 활용해서 주가를 뛰어 올린 다음 고점에 또 떠넘기면 그만이기 때문에. 자, 테라사이언스는 애초에 작전주입니다. 테라사이언스의 최대 주주 CDS 홀딩스의 작전인 거죠. 자, 국내 첫 리튬 생산, 리튬 추출. 자, 테라사이언스가 말하는 대로, 테라사이언스의 재료대로 만약에 성공을 할 수가 있다라면 테라사이언스 때문에 대한민국이 리튬 생산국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대한민국이 리튬 생산국이 될 수 있는가? 이게 테라사이언스의 재료라는 건데, 자, 일단 대형 언론사에서는 다루지도 않습니다. 뉴스에 별로 나오지도 않고요. 자, 2차전지 업계가 호황인 지금 리튬 전쟁, 리튬을 국유화하고 있는 많은 리튬 보유국들. 자, 이런 상황에 국내에서 리튬 생산이 가능해져서 대한민국이 리튬 생산국이 된다는 것은 국가적으로 엄청난 호재입니다. 한 기업을 떠나서. 자, 근데 왜 한국 정부는 관심도 없으면서 어떠한 언급도 없고 대기업들도 쳐다도 안 보고 있는지 판단을 해보시면 대충 1차원적으로만 생각을 해보시더라도 재료의 실체가 보인다라는 거죠. 자, 돈이 되는 사업이라면 불법 빼고 다 해먹는 게 대기업이고 미래를 미리 준비하는 게 대기업입니다. 제가 왜 안 하겠습니까? 왜 관심도 없을까요? 작전일 뿐이니까. 테라사이언스의 최대 주주가 CDS홀딩스로 바뀌고, 자, 몇 달 만에 테라사이언스가 염호 개발 및 추출을 신규 사업 내용에 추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달 만에, 그로부터 한 달 만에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염호가 발견됐다 라는 기사가 떴었죠. 자, 그리고 CDS홀딩스 여기 최대 주주 지서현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이 경영권 취득을 위해서 대부업체를 이용했습니다. 대부업체를 통해서 자금을 빌려왔죠. 자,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차입자 주식회사 CDS홀딩스, 차입처 YNJ 대부 외 두 곳, 이곳. 자, 이게 무자본 M&A의 시작인 겁니다. 자, 그리고 지서현, 이 사람은 원래 휴센텍의 부회장이었습니다. 휴센텍이라는 상장사의 부회장이었는데, 자, 이 휴센텍 같은 경우에는 임원들의 대규모 횡령, 배임 혐의로 현재 거래 정지 중입니다. 상폐의 길을 걷고 있고요. 자, 휴센텍의 22년 공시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지서현은 부회장 직함을 달고 있으나 출근도 어떠한 업무도 수행하지 않고 연복 3억을 수령하고 있었다. 뭔가 뒤가 캥기는 냄새가 나는 최대주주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요때 주총에서 리튬 사업을 공시합니다. 주총 내용이 리튬 사업을 하겠다, 리튬 추출을 하겠다 라고 한 내용인데, 그 전에 보면은 자, 뭐 전환사채, 유증, 교환사채 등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전환사채 전환청구권 행사까지. 자, 그리고 이 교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 대상자가 JBJ 파트너스입니다. 자, 근데 이게 또 재밌습니다. 자, JBJ 파트너스는 일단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자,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JBJ 파트너스. 자, 사람인의 채용 공고가 있죠. 자, 일단 업력이 2년차밖에 안 됩니다. 22년 6월 9일에 설립이 됐죠. 자, 법인이 필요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기타 부동산 개발 및 공급업인데, 자, 무슨 연관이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기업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 보기를 한번 눌러보고 JBJ 파트너스 확대하고 road view를 틀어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뭘로 보이십니까? 어떤 기업으로 보이십니까? 자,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노원구에 위치한 뭐 아파트입니다. 자, 뭐 놀이터 있죠. 아파트는 놀이터가 있어야 되니까 법적으로. 자, 그리고 차들 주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옆으로 가보면 뭐 초등학교 있고요. 페이퍼 컴퍼니라는 거죠. 자, 더 딥하게 들어가면 내용이 너무 많아집니다. 들어갈 필요도 없고요. 여기까지만 봐도 작전주라는 것은 불보듯이 뻔합니다. 대주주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 기업에 뭘 믿고 투자를 할 수 있는가? 본인이 부회장으로 있었으나 어떤 일도 하지 않고 돈만 받아가고 횡령 배임의 이전 행보가 있는 대주주, 무자본 M&A로 시작했고 그 대주주가 속해 있는 CDS 홀딩스가 테라사이언스의 최대주주로 경영권을 쥐고 흔들 수 있는 기업이라면 고점일 때, 현재 고점일 때 매도하는 것이 상책인 것은 당연한 겁니다. 작전주에서 욕심을 부리는 것은 도박 중에 상도박입니다. 작전이 마무리 단계가 아닐 때, 아직 고점일 때 매도 자리만 잘 잡으면 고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자, 현재 1차 차익 실현, 폭락으로 투심이 무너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뭘 해야겠습니까? 작전 세력은 다시 수급을 모아야겠죠. 거래가 체결될 수 있도록, 본인들이 차익 실현할 때 거래가 체결될 수 있도록 매수자들을 구할 겁니다. 매수자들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가를 띄워 올려야겠죠. 뉴스를 동반해서. 이때 매도해야 됩니다. 아직 뭐 저점이 낮아지진 않았습니다. 밑에서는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은 더 지켜봐야 아는 거지만 작전 세력의 차익 실현을 위한 반등은 옵니다. 가장 높은 고점에 팔 수 있는 게 이번 기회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똑같이 분할 청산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조금씩 낮아지는 거죠.
상단에 전화번호 테라라고 간단하게 문자메시지 두 글자 남겨주시면 CDS홀딩스의 의문점에 대한 자료와 테라사이언스가 작전주고 언제쯤 작전이 끝마무리인지 그 근거에 대한 분석 자료, 그리고 이번이 가장 높게 팔 수 있는 기회라고 했는데 그 반등에 대한 근거와 반등 시기, 그리고 매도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에 만연한 이런 작전주들은 뒤에 쩐주들이 핵심이고 이들은 수면 위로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일단 공시를 다 볼 줄 알아야 되기도 하고요. 하나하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정보가 많지 않아서. 자, 그래서 여기서 해먹고 기업 바꿔서 또 작전하면 그만입니다. 어차피 법망을 피해가려면 하나의 기업에 목을 매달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옮겨 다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종목에 정줄 게 아니라 종목 재료를 믿고 고지고대로 믿고 종목에 정줄 게 아니라 탈출할 수 있을 때 탈출을 해야 됩니다. 자, 대응은 미리 준비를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전쟁이 터지고 군사력을 증대한다고 나라의 국방력이 바로 강해지는 게 아니죠. 평화로울 때부터 전쟁을 준비해야 대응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지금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쟁의 초입에 지금 들어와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전쟁이 이제 터지는데 칼이라도 좀 갈아놔야 되지 않겠어요? 자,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테라라고 문자메시지 남기시면 미리 대응할 수 있는 자료들, 근거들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 자료와 근거들을 토대로 깔끔 명료하게 매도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대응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있어서 수익을 불리는 대표적인 방법 두 가지가, 자, 일단 분할을 전제로 매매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 분산 투자입니다. 자, 그래서 2023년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섹터 말씀드리고, 요 관련 급등주 추천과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023년 전반기는 작년에 이어서 2차전지가 광풍이었습니다. 현재까지도 그렇죠. 자, 테마내 어떤 종목이든 2차전지는 한 번씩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유망해 보이는 사업을 한다라고 하는 2차전지 종목들을 매수하게 됐는데, 실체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꽤 많이 소요가 됐고 기대감의 급등세가 가파랬던 만큼, 기대감이 선반영됐던 만큼 거품이 빠지면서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는데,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고 숨고르기에 나섰던 2차전지가 다시 질주하는 시점이 2023년 하반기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반도체, 아니다, 반도체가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것이다, 이런 의견이 나오면서 지금 투자자들이 좀 많이 혼란스러워지고 있는데, 반도체와 2차전지 둘 중에서 누가 2023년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것이냐. 자, 이거는 세계 경제에 관심을 파악하면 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세계 경제가 어디에다가 더 큰 자금을 쏟아붓는지. 자, 어느 정도는 공부가 필요하겠죠. 자, 간단한 예시로 코로나 때는 어떻습니까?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 이것들이 강세였죠. 전 세계가 주목하고 필요했던 테마. 자, 국내 같은 경우에는 병상이 수혜를 입기도 했었는데 이거는 각 국가별로 확진자 수가 다릅니다. 그리고 땅덩어리가 다르죠. 자, 그래서 공통사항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일로는 자금이 투입될 수가 없었습니다. 코로나 때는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가 전 세계가 필요로 했던 것이기 때문에 요 네 가지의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리고 다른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났을 때, 이때는 일단 곡물과 사료에 수급이 몰렸는데, 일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곡창지대입니다. 곡창지대인 두 국가가 전쟁을 해버리니까 곡물 수출이 나가야 되는데 수출 길이 막혀버린 거죠. 그래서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으로 이어졌고, 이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은 우리의 필수 소비재인 식자재 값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쟁이 우리 같은 일개 국민 한 명의 일상에까지 침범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리고 값이 오른다는 것은 뭡니까? 관련 수혜주의 이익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수혜주가 A라는 상품을 기존에 100원에 팔았다. 자, 그럼 이 100원도 마진이 남으니까 이렇게 파는 걸 텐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400원이 됐다. 그러면 4배나 오르는 거죠. 자, 이렇게 이익이 오른다는 것은 뭡니까? 자, 뭐 파이프라인 확장으로 뭐 재료가 추가된다 라거나, 또는 수요를 맞추기 위한 공급을 위한 뭐 증설, 또는 뭐 토지 매입, 이것도 재료 추가죠. 그리고 잉여 이익금으로 배당금의 증가라던가, 즉 주가 상승에 호재 기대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이 몰리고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전기차의 빠른 성장으로 2차 전지가 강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이고요. 자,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 지침을 변경을 했었죠. 원래 세부 지침이 변경되기 전에 인플레 감축법이 뭐였냐면, 중국에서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광물을 들여온다. 그럼 너네 전기차 보조금 지원 못 해준다. 이거였습니다. 자, 근데 세부 지침이 변경되면서 뭐 중국이나 인도네시아에서 광물을 받는 것까지는 오케이. 대신 FTA 체결국에서 50% 이상 가공을 해라. 그래야만 전기차 보조금 혜택을 지원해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세부 지침을 변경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른 것들이 바로 원자재, 가공기업들이죠. 대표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2차전지의 구성을 일단 보면 대표적으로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동박, 분리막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양극재라던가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폭등을 했죠. 그리고 언론의 수혜 기업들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인플레 감축법 세부 지침이 처음 변경됐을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러면 당장은 2차전지, 그 중에서 비중이 높은 양극재의 핵심 광물 리튬이 강세니까 리튬 가공업체가 수혜를 보겠구나 하면서 리튬 관련주만 좀 부각이 됐었지만, 요 음극재라던가 동박, 분리막은 관심을 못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 대장주인지만 찾아내면 양극재를 제외한 음극재, 동박, 분리막은 먹을 게 차고 넘친다라는 거죠. 2차전지는 양극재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플레 감축법에 뒤늦게라도 수혜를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일부 증권사들에서 2차전지에서 수급이 이동될 것이다, 제약바이오라던가 로봇, AI, 반도체 일로 수급이 이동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데, 일단 전 세계적으로 2차전지에는 수백조 단위의 투자가 진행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수백조가 넘는 규모의 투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무슨 말입니까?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옮겼다, 로봇, AI, 반도체로 수급이 이동됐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투입된 자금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로봇, AI, 반도체로 수급이 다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도 양극재만 그리고 전해질만 관심을 받게 될까요? 그 두 가지가 2차전지의 전부가 아닌데. 자, 종목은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미리 많은 물량을 확보한다면 큰 돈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이것도 당연히 주식시장을 뒤흔들 핵심 내용이 됩니다. 자, 기존의 2차전지 점유율 전 세계 1위가 중국 기업 CATL입니다. 자, 근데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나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이나 둘 다 중국을 겨냥한 법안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반사 이익을 국내 기업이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한국 기업에게는 다시 없을 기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국내 기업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겠죠. 당연히 사업 내용에 더 박차를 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금을 더 많이 투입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2차전지 사업 관련해서. 이 말은 호재들이 앞당겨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업이 빨리 성장하게 되는 것이고, 자, 기업의 빠른 성장은 더 빠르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이고, 가치가 오르면 어떻습니까? 주가는 자연히 오르죠. 그러면 개인 투자자인 우리한테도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머뭇거릴 때가 아닙니다.
자, 지수의 영향을 잘 받고 변동의 폭이 가장 크면서 시총이 상대적으로 무거운 대장주죠. 대장주들을 제가 1차적으로 검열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재무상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악재가 반영될 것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 부사채로 장난치는 기업인지 파악을 해뒀고요. 최대 주주들의 과거 이력에 대해서도 좀 조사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인플레 감축법의 수혜를 받기 위해서는 국내에서 가공하는 기업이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주거래 업체한테 가공을 받아서 온다라고 하면은 FTA 체결국인가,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체크를 해뒀습니다. 자, 전세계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2차전지 기업 수혜 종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010-2764-3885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체크해 놓은 이 종목 리스트, 2차전지 후발 수혜 종목 리스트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수혜 종목 공유드리는 게 돈 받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수혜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나 매도가를 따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정말로 움직이는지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매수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의 자유지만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이라도 조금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그저 지켜만 보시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종목을 선정했는지, 왜 이 종목을 선정했고 종목 선정 전에는 어떤 것을 체크했는지 다 세세하게 말씀드리니까 한번 지켜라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